자, 우리 페리시치 어떻게 되냐? 아직 내가 돈이 없어서 육 화까지밖에 못 샀지만 칠 카로 사게 된다 하면은 요런 느낌이 날 겁니다. 예, 크로스 질이죠. 커브 백이십구, 어, 요 정도의 느낌으로, 어, 페리시치를 써볼 거고, 그 다음에 샤키리, 샤키리 어떤데? 샤키리도 육 화를 사야 되지만 돈이 살짝 부족했던 관계로, 어, 요런 느낌, 요런 느낌으로 갈 거고, 그 다음에 스네이더, 스네이더가 어떤 느낌이냐? 자, 보이십니까? 풀케미 찍으면 중거리 슛이 백삼십오가 나와버리고, 아직 인테르가 풀케미가 적용이 안 됐다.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받게 되고 여기다 중거리 삼이 플러스 된다? 중거리가 백삼십구가 되지요. 아시겠어요? 커브 백삼십오. 자, 포를란은 어떻게 되냐? 포를란도 오 케미 받고 육 케미 받고 중거리 삼 받으면 중거리가 백사십이 나온다. 음. 자, 마테우스 같은 경우에는 자, 오 받고 육 받으면은 요거지만 여기서 중거리 삼을 받게 된다면 백삼십칠에 마테우스가 된다. 음, 아주 굉장하지요. 예, 그 다음에 호베르트 까를로스 한번 볼까요? 자, 여기서 케미 오 찍고 여기서 육 받게 되면은 요건데 중거리가 여기서 플러스 삼이 또 됩니다. 그러면 백삼십일에 호베르트 카를로스 풀백이 슛까지 때릴 수 있는 그런 완벽한 능력을 가질 수 있고, 여기서 봐야 될 건 스태미너 백이십구, 적지 않은 스태미너로 열심히 뛸 수 있다. 체력이 아주 출중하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사-, 반대편에 이제 꽈드라도, 자, 반대편 풀백에는 자, 이거는 오를 찍었고요. 자, 속가는 나쁘지 않고, 음, 여기는 그냥 가성비로 챙겼어요. 크로스는 그냥 그저 그래요. 하지만 예. 자, 그 다음에 파바르 둠프리스 한다노비치입니다. 예, 초대 막으세요. 자, 해보자 해보자. 음, 승리는 마인드의 것이다. 응, 헛소리죠. 예. 자, 스네이더가 어, 살짝 뿌려주는 볼, 음, 살짝 긴장했을 수 있어. 어, 스네이더 그럴 수 있어. 자, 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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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가 빠른데 이 새끼야. 오, 쉣. 스네이더 뛰는데, 스네이더 뛰는데, 스네이더 뛰는데 이거, 이거 샤키리가 딱 들어가면서 딱 이런 모습 보여주잖아. 조심해, 어? 샤키리 침투 무섭다 이 말이야. 음. 즐라탄 뛴다. 응, 안 돼. 즐라탄 뛰면서 뒤로 딱 빠지고 스네이더 받고 반대쪽으로 공 딱 보내주면서 페리시 존나 뛰죠. 페리시치 퍼터 딱 해주고 몸싸움, 몸싸움, 앉아, 앉아, 몸싸움, 몸싸움. 어, 반칙이죠? 내가 말했지. 오늘 프리킥 조심하라고. 너 딱대. 너 딱대. 오늘 프리킥 호베르트 카를로스로 존나 찰 거니까 딱대. 어, 딱대. 딱대. 간다. 요런 느낌 어떤데? 까비.
살짝 아쉬웠다. 마테우스가 생각보다 존나 빠르거든. 속가가 백이십칠인가 백오십오였나? 존나 빠른데 어떡하려고. 우리 볼란치 존나 센데요. 하하. 자, 아래 바로야? 오케이, 이거는 내가 살짝 한 골 넣어줄 수 있다는 생각 가져가주면서 음 아래 주고 위에 주고 뒤에 주고 앞에 주고 뒤에 주고 앞에 주고 뒤에 주고 앞에 주고 앞에 주고 위에 주고 뒤에 주고 포를란이 중거리를 까비.
Nope.
우후, 너무 재밌고. 야, 크로스 누가 올리는 게 제일 맛있냐? 어... 우리 호가가 왼발로 한번 살짝 올려볼까? 아, 이거 즐라탄이 받아주면 까비.
Nope.
마테우스야 좋았다. 음, 아래쪽 샤키리 뛸 건데 안 뛸 건데 스네이더 뛰는데 조심해라. 안 뛸 건데 앞으로 주면서 즐라탄 받아주면서 포를란한테 주고 포를란이 위쪽에 딱 주고 페리시치가 호가, 야 호가 조심해라. 호가 조심해라. 호가 크로스 딱 올릴 건데 이거 막아보시지.
Nope.
즐라탄입니다. 까비. 야, 마인드 눈치 챙겨. 마인드 눈치 챙기자. 어. 마인드 눈치 챙겨. 어. 나 아직 애들이 안 친해졌거든. 음. 눈치 챙겨. 근데 눈치, 눈치 챙겨. 어. 야, 눈치 안 챙겨? 자, 한번 움직임 좀 보자 얘들아. 어, 그래 그래 그래. 앞에 즐라탄 주고 위에 샤키리 받고 샤키리 뛴다. 샤키리 뛴다. 샤키리 뛴다. 떠, 떠, 떠. 아이.
Nope.
이쪽 주고 이쪽 주고 이쪽 주고 이쪽 주고 이쪽 주고 다시 뒤로 주고 사이드 딱 줘버리면 샤키리 딱 받아버리죠. 샤키리 퍼터 딱 친 다음에 들어가는 거 확인하고 즐라탄한테 헤더 깡. 이게 인테르야. 이게 이게 인테르라고. 내 크로스 못 올릴 줄 알았냐? 어? 난 크로스 못 하는 줄 알아? 나 크로스 잘 올려. 어? 이렇게 올리면은 그냥 즐라탄이 바로 대가리 딱 박아주잖아. 이 맛이야. 페리시치 가보자. 즐라탄 공 받아주고. 즐라탄이 웃음냐?
요렇게 올리면 어떡할 건데? 이거는 못 막죠. 이거는 못 막죠. 야, 샤키리 근데 개 좋다. 근데 이거 어떻게 막을 건데? 못 막잖아. 이거 막을 수가 없잖아. 요 크로스 어떻게 막을 건데? 하지만 그걸 받는 라탄이 형이다? 절대 못 막죠. 예, 감사합니다. 마테우스 뛴다. 마테우스 뛴다. 뛰는 척하면서 위로 딱, 딱, 따라라라락. 아래 뛰는 거 확인. 홀라 제트디 까비! 코너킥 와버렸다. 이거 어떻게 막을 건데? 이거 어떻게 막을 건데? 이거 어떻게 막을 건데? 이거 어떻게 막을 건데? 마테우스 뛴다! 마테우스 뛴다! 마테우스가 바로 받아주고 한다노비치 퍼터 딱! 으! <laughs> 위로 주고 위로 한 번 더 주고 호가 형님 뛸 건데 호가 형님 뛰시는데 어디 지금 몸싸움을 새끼가. 크로스 어떤데? 페리시치 헤더 딱! 야! 누가 테오스냐? 호가 쓰지. 아, 행복하다. 아, 막아버리고 기회를 줬지만 바로 발로 그냥 홈런 쳐버리는 상대 모습이었습니다. 예, 마테우스인데요. 오, 그래, 요 정도는 내가 먹혀줄 수 있지. 음. 여기서 헤더 따주고 라탄 형이 붙어주는 거 아주 무섭죠? 예, 마테우스 바로 붙어주면서 마테우스 바로 붙어주면서 마테우스 태클 like 마테우스 태클. 마테우스 형님 또 붙어주면서 like 파바르 헤더, 쿼드라도 헤더. Let's go. 경기 종료. 요 정도입니다. 예. 대신에 마테우스 형님이 빠르기 때문에. 아니 아니 야, 둠프리스 왜 저기 자빠져 있냐? 오케이, 선취점 내가 줄 수 있어. 음, 선취점 내가 줄 수 있어. 이거 안 막냐? 막으라 했지 새끼. 이게 디에고 포를란이야. 어? 중거리 아직 백사십 도 못 찍은 포를란의 중거리가 요 정도다 이 말이지. 음. 요건 안 막나봐. 까비. 아, 공격 축구 존나 재밌다. 먹히면 먹힌 만큼 돌려주면 돼. 포를란 형님이시다 이 X야. 까비. 크로스 올리면은 받을 사람이 너무나 많아요.
가자! 가자! 수달시치! Let's go! 까비! 아! 아, 역시 중거리 뗄라 그랬는데. 까비! 와, 야, 이거네. 이거네. 야, 이거네. 어허허. 아, 어? 들어간 거였어? 야, 마테우스가 진짜 개사기네. 야, 진짜. 야, 마테우스가 진짜 개씹사기다. 아, 아, 한 골만 더 넣었으면 완벽했는데. 야, 아까 스네이더 골 뭐야? 아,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이거, 이거. 아니, 이게 들어갔어. 어, 말이 안 돼. 다시 봐. 다른 각도. 어, 개지렸는데, 이거? 어, 마테우스, 이거 개지렸어요. 그냥 꽂히는 거. 지렸다, 지렸어.